유튜브 hi! 안녕하세요, 파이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피오이를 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처음 들어왔을 때, 처음 이 게임을 시작했을 때 이 이에스씨 눌러서 설정창, 이 설정창을 자신에게 맞게끔 조절하는 거를 저는 가장 먼저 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맞게 자기 컴퓨터든 피씨방 컴퓨터든 그 옵션에 맞게끔, 어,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봤는데 그림자 퀄리티를 낮게 하니까 예, 무슨 마인크래프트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하네요. 처음 봤네. 별 차이가 없는데요? 뭐 차이가 없네요. 자, 어쨌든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음, 뭐가 있을까? 이런 거는 다 그래픽 관련된 거는 본인이 본인 지금 하고 계시는 하고 있는 컴퓨터에 맞춰서, 사양에 맞춰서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볼륨이라는 거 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볼륨을 줄이는 거를 선호합니다. 이 볼륨이 뭐냐면 그 뽀샤시 효과, 뽀샤시한 효과거든요. 보시면 지금 이 이렇게 보이는 게 볼륨을 높이면 좀 더 뽀샤시해집니다. 보이세요? 좀 더 이 요걸로 볼까요? 좀 더 뭔가 빛이 번져 보이죠? 뽀샤시한 효과. 이걸 블룸, 볼륨이 아니고 블룸, 블룸인데 저는 제 모니터에서는 이게, 어, 너무 번져 보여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줄이고 하는 편입니다. 이 블룸이라는 거는 뽀샤시 효과니까 개인적으로 다 이런 거 맞춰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, 어, 사운드 사운드도 본인한테 맞춰서 다 하시면 될 것 같고, 유아이 제일 중요하죠. 이 유아이 부분부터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건데, 첫 번째로 저는 이 화면 흔들림을 기본적으로 기본 상태에서 끕니다. 왜냐면 이 스킬을 사용하다 보면 스킬 이펙트 때문에 뭔가 꽝 하는 순간 화면이 흔들 하는 게 있어요.
그래서 이게 자주 되고 화면 흔들림이 많아질수록 스킬을 빠르게 쓰고 스피드가 올라갈수록 이 화면 흔들림이 멀미를 유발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끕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본인이 쓰는 스킬을 하다가 이 화면 흔들림을 끄고 해보시고 켜고 해보시고 하면서 이 화면의 흔들림 자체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퀘스트 추적 활성화와 끄기 있는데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은 퀘스트 추적 활성화를 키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를 추천하면, 추적하면 오른쪽 상단에 내가 다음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, 어, 설명이 나와요. 누구한테 말을 걸라든지, 뭐 해안지대로 이동하라든지, 뭐 여러가지 그 다음 진행 상황에 대해서 오른쪽에 설명이 그나마 조금 나옵니다. 그 설명을 보시고 이 단축키 U, U 단축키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세계 지도가 나옵니다. 이 세계 지도에서 뭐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하수도에 가서 뭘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딴 데 갔다가도 아, 하수도에 가면 뭐 하라는 게 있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알아차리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저도 이런 게 있겠죠. 요거 보시면 이렇게 U 세계 지도에서 이 오른쪽에 회색깔들은 다 클리어된 상태고 왼쪽은 클리어하지 않은 퀘스트인데 이렇게 클리어되지 않은 퀘스트를 누르면 뭐 릴리가 뭐 어쩌고저쩌고 눈, 눈물 방울을 갖고 와 달라고 부탁한다. 성유물 보관실을 수색하라. 그러면 이렇게 물음표로 나오죠. 이 파괴된 광장에서 연결된 겁니다. 저는 지금 파괴된 광장에서 관리구역, 타오르는 법정, 운하 다 갔는데 이 물음표 두 개 안 간 곳이 있죠. 이렇게 안 간 곳 두 개가 저한테는 퀘스트가 남았네요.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야 될 위치를 파괴된 광장에서부터 출발해서 입구를 찾아갖고 들어가서 그곳에서 눈물 방울을 찾아갖고 릴리한테 갖다 주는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할 수 있는 거를 오른쪽에 나오게 됩니다. 그게 퀘스트 추적이에요. 이거는 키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오토 맵은 말 그대로 이렇게 미니맵을 탭 눌러서 미니맵이 이렇게 방향키로 움직였을 때 다시 한번 탭을 눌렀을 때 제자리로 가운데 정렬하는 거를 오토 맵이고, 이건 선택이에요. 그리고 지형 투명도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형 투명도를 다 지웁니다. 화면을 가려요. 이 지형이, 지형이 보이면 미니맵은 퀄리티가 상승하지만 내 실질적인 모니터 이 움직임은 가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예 연하게 지형을 만들던지 아니면 아예 끕니다. 이 테두리만 보고 달려요. 웬만하면 화면을 가리지 않게 하는 습관이 들어갔고, 저는 이 지, 지형, 지형 투명도를 저는 없애는 편인데 본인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도 투명도, 이 지도의 틀, 이 맵의 틀, 이거를 진하게 할 건지 연하게 할 건지 이 부분도 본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하시면 돼요. 이 시야도 확대해서 볼 건지 아예 축소시켜서 볼 건지 이것도 본인 판단입니다. 자, 문제는 요거 항상 강조, 항상 강조와 항상 홈 표시. 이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아이템이 있으면 지금은 아이템 모양만 보이죠. 항상 홈 표시가 꺼져 있어서 그래요. 항상 홈 표시를 키면 이 홈이 무슨 색깔인지 장비마다 다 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서 확인하는 게 나중에 좀, 좀 귀찮고 그래서 다 켜놓습니다. 그리고 항상 강조 같은 경우는 이 글자들, 주변에 있는 사물 글자들 이런 거를 볼지 안 볼지 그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엔피씨의 이름, 이렇게 마우스 커서 갖다 대면 나오지만 항상 강조를 해놓으면 다 나오는 거죠. 이런 거점도. 그 다음 상세 설명 표시. 어, 이거는 이제 직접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 돌아다니다가 보면 아이템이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아이템이 떨어뜨려졌을 때 아이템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모든 게 다 보이죠. 홈 색깔이든 이런 거든. 그런데 이 상세 설명을 끄게 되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도 안 뜹니다. 얘가 어떤 옵션인지 어떤 링크인지, 링크는 옆에 조그맣게 보이지만 얘가 어떤 옵션이고 어떤 그런 걸 갖고, 갖고 있는지 안 보여요. 그래서 저는 줍기 전에 이 옵션을 살펴보기 위해서 상세 설명 표시를 꼭 켜놓습니다. 그래야 옵션이 좋은 거면 줍고 아니면 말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.
자, 그 다음 생명력 플라스크 버프, 이거는 이제 뭐 오른쪽 위에 버프 표시를 할 거냐 마냐 뭐 그런 건데, 이건 본인 취향 따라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시체 대상 지정, 시체 대상 지정을 어, 할 거냐 말 거냐, 항상 활성화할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건데, 이거는 네크로맨서 하시는 분들은 어, 따로 어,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 채팅을 할 거냐 말 거냐, 거래 채팅 할 거냐 말 거냐 쭉 하시면 되고, 동료들의 생명력 막대를 표시할 거냐 말 거냐, 동료, 내 주변의 아군들, 소환수도 있고 파티 플레이 원들도 있고, 소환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걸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. 내 소환수의 머리 위에 생명력 바를 보고 움직이다가 그 독장판 위에 소환수가 피가 달고 있는지 안 달고 있는지 직접적으로 확인하면서 구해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소환수면 꼭 눌러주는 걸 추천드리고, 나머지는 선택사항입니다. 그리고 시간 표시, 요 플라스크 표시 위에 시간을 좌측 하단에 할 건지 말 건지, 저는 시간 보는 게 좋아서 시계를 꼭 띄워놔요. 그리고 음, 제거 가능한 탭은 피씨방에서 피오이를 하게 되면 피씨방 그 창고라든지 아니면 여러가지가 생기는데 그런 거를 숨길 건지 말 건지입니다. 이것도 체크해 보시면 창고 관련된 거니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대화 채팅으로 표시, 엔피씨들끼리 말하면 이 채팅창에 대화가 나오게 할 건지 말 건지 체크하시면 되고, 중요한 거, 이 심화 속성 부여 설명, 이거는 피오이를 하면서 꼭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 심화 속성 부여를 하지 않으면 Alt를 눌렀을 때 이 옵션의 변화가 뭔지 몰라요. 지금 저 생명력이 뭔지, 냉기, 번개 이런 게 뭔지 몰라요. 그런데 이 심화 속성 부여 설명을 누르게 되면 보시면 뭔가 더 생겼죠. 복잡한 게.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이거는 나중에 꼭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복잡해 보여도 일단은 이거는 꼭 누르시는 걸 추천해요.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함께 할 겁니다. 이 옵션 보는 거는. 그렇기 때문에 심화 속성 부여는 꼭 체크해 주세요. 뭐 나중에 돼서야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으면 끌 수도 있는데 어, 웬만하면 킬 겁니다. 그리고 자동 장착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떨어져 있는 거를 딱 주었을 때 바로 이렇게 장착할지 말지를 정하는 겁니다. 뭐야, 자동 장착을 끄면 인벤토리로 들어가게 되죠. 자, 이런 식이고, 그리고 마우스 휠, 마우스 이동 제한 뭐 이런 거 다 체크하실 거 하시면 되고, 음, 아이템 분배, 이거는 파티 관련된 건데 이 부분은 뭐 파티 할 때 이렇게 읽어보시고 그거에 관련된 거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아이템 필터가 있는데 이거는 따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키, 자신한테 맞는 키 설정을 쭉 하시면 돼요. 꼭 미, 미지정 됐다고 뭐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전 미지정 해갖고 하는 것도 있어요. 대신 좀 귀찮은 점은 있습니다. 끄고 키고 할 때 어, 키 설정 안 돼 있다고 자꾸 창이 떠요. 좀 그거 귀찮으면 안 쓰는 키 갖다가 뭐 따옴표라든지 뭐 이런 거 숨어있는 안 쓰는 키 다 설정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. 어, 여기에서 키에서 음, 키에서는 따로 어떻게 해드릴 게 없네요. 이건 진짜 본인 취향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제자리 공격 하실 거면 shift나 뭐 스페이스바나 편한 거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마우스 좌측에, 좌측 측면에 있는 버튼 두 개도 사용하거든요. 원래 기본적으로 이게 휠 버튼 클릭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이 가운데 스킬이 휠 버튼 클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뻑뻑하고 저는 힘들더라고요, 누르는 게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마우스 좌측 클릭으로 해놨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본인 취향에 맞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스킬 보면은 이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 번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보이는 큐 더블유, 이 알, 티 이런 스킬창 말고 컨트롤 누르면 컨트롤 Q, 컨트롤 W, 컨트롤 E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, 저는 그냥 이 컨트롤 누르고 스킬 쓰는 게 귀찮아서 그냥 다 바꿔놨어요. 에이에스디 이런 식으로 큐이더블유 밑에 있는 에이에스디로 다 바꿔갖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컨트롤 안 누르고 쓰는데, 이렇게 되면 대신 에이에스디에프 쪽에 어, 이런 설정창을 좀 바꿔야겠죠. 자신한테 맞게. 어쨌든 본인 취향에 맞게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기본적인 설정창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유바.